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둘, 셋. 둘, 셋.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 연극 웃는 남자의 그 비주얼 conceptor를 맡고 있는 이우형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비주얼 concept, conceptor가 뭐냐면요. 이제 시각적인 어, 이미지, 전체적으로 뭐 조명이라든지 무대라든지 뭐 소품 분장 등을 전체적으로 컨셉트를 제가 짜서 이제 공연을 만들었고요. 어, 앞으로도 뭐 좋은 공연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공연의 나이슬리 역할을 맡은 공민실입니다. 웃는 남자예요. 전 웃는 여자죠.
가, 가니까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세요라고 했는데 아무도 그래서 제가 무음으로 해놔가지고 죄송해요.
예, 저는 웃는 남자에서 우는 남자 역할을 맡은 현정문입니다. 그, 이 역할에서 좀 키포인트 같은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조용히 좀 해봐, 조용히 좀.
하고 있고요. 이번 작품 하면서 정말 많이 시행착오도 겪고, 어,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달- 모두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달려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샷.
안녕하십니까. 웃는 남자 공연에서 우르수스 역을 맡은 김헌이라고 합니다. 이번 공연을 끝으로 더 이상 연기는 그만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인가요?
네. 절연선언.
아, 제 이름 박, 박성민입니다. 박힐페드로라는 역할을 맡았고, 이번에 극단 락성에서 첫 작업인데 너무 행복하게, 재밌게, 즐겁게 작업을 했습니다. 계속 락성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요?
네, 정말로요.
아, 네, 안녕하세요. 웃는 남자에서 그윈플렌 역을 맡은 박병훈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연극을 통해서 어, 저희 관객들이 행복이 진정 무엇인지 그걸 알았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어요. 저도 정말 행복하지만 다시 한번 나에게 행복은 뭐지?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져볼 수 있는 기회가, 기, 계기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막공이니만큼 정말 열심히 또 불살지를 수 있을 그런 힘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웃는 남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웃는 남자에서 우르수스 역할을 맡은 신동준입니다. 어, 이번 락성에서 처음으로 객원으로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어, 우리 락성의 힘은 이게 함께하는 힘이 정말 큽니다. 서로 이렇게 너무 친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발생하는 시너지가 굉장했고요. 객원으로 들어왔는데도 그런 것들이 이렇게 저를 방어해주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맞아줘서 그 안에서 저도 좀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수월하고 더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은 어느 연극에나 있지만 어, 이렇게 락성에서 같이 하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새삼스럽게 다시 알 수 있게 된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웃는 남자 공연에서 대하 역을 맡은 이율입니다. 음, 저는 어떤, 어떤 공연이, 어떤 공연으로 느꼈냐면, 아, 선배님 한번 뭔지 모르겠어요. 질문해 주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웃는 남자 공연에서 대하 역을 맡은 이율입니다. 네, 지금 공연 다 오늘 이월 구일 일요일 막공까지 저희 팀 끝난 상태거든요. 어, 마지막 공연이라 정말 잘하고 싶었는데 약간 힘이 들어가서 아쉬웠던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웃는 남자에서 그윈플렌 역을 맡은 박인하라고 합니다. 존댓말 쓰는 거 맞나요?
아무렇게나 하시면 됩니다.
박인하라고 합니다. 초연이고 원래 있는 작품을 많이 각색한 작품이라서 좀 모두 다 어려움이 많았는데 이게 각색을 했을 때 좀 배우의 힘으로 좀 많이 끌어올려줘서 좀 연출을 기분 좋게 해줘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한 게 좀 연출한테 미안하고요. 어, 아직 많이 부족한 점이 많은 사람이라서 조금 더 연마하고 조금 더 연습하고 더 좋은 배우로 거듭나기 위해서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음, 우리 팀 락성 멤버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웃는 남자에서 박해 페드로 역을 맡은 추준호입니다. 뭐, 제일 나이 많은 팀원이라 부담도 많이 되고 또 열심히 해야겠다는 솔선수범한 모습을 보이려고 너무 노력도 많이 했는데 부족한 모습도 많이 보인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마음도 있고 또 공연 준비하는 과정에서 더 어, 잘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그래도 정말 많이 많이 배우고 좋은 것도 많이 얻었던 것 같고 또 제일 중요한 저한테 가장 소중한 그 사람들을 많이 얻었다는 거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런 락성 식구들과 함께 작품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준호랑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빠염. 제 동기예요.
네.
내 동기.
안녕하세요. 네, 극단 락성 제칠 회 정기공연 웃는 남자팀의 조연출 이기룬이라고 합니다. 네, 어, 일단 연극하느라 고생 많이 한 되게 연출 부하고 배우분들께 너무너무 고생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락성과 함께 좋은 작품 많이 올렸, 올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도 너무, 너무나 정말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솔직한 진심이세요?
힘들었어요. <laughs> 아, 시키는 게 너무 많아. <laughs> 스텝 좀 많이 뽑아주세요, 다음부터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하 역을 맡은 조윤정이라고 합니다. 어, 웃는 남자 작업하면서 너무너무 힘든 일도 많았고 그랬지만 그 모든 것들이 무대에서 이제 승화돼서 좋은 공연이 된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고요. 네, 웃는 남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는 남자 화이팅!
누구 때문에 제일 힘들었어요?
인연이?
뭘 또 얘기하려고.
아, 우리 사실은 그 박해 페드로 역할 맡은 준호 형이 좀만 잘해줬다면 좋은 공연이 나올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동의합니다.
진짜 짜증나.
<laughs> 진심이신가요?
니네 두고 봐.
음,
진심이겠지. 내가 엄청 빨았는데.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진심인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백구십칠 점 오 퍼센트. 네, 진심 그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여기 그 출연한 조윤정의 어, 동기이자 공인실의 동기입니다. 네, 어, 오늘 그 윤정의 초대로 공연을 보러 왔는데 이번 공연을 계기로 해서 빅토르 위고 웃는 남자 작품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공연 배우들 모두 너무 수고해주신 것 같아서 되게 감동받았고 즐겁게 봤습니다. 네, 남은 시간 잘 마무리, 올 마무리해.
제 고등학교 동기입니다.
네.
너무 예쁘죠?
하지만 제가 더 미모는 위에요.
헐.
네, 최은하에게 락성이란 중간에 나온 팀, 하지만 의리를 버릴 수 없는 팀. <laughs> 극단 락성 파이팅!
웃는 남자!
웃는 남자!
웃는 남자!
웃는 남자!
웃는 남자!
웃는 남자!